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십구 년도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향수들을 좀 소개를 해드리고 보여드리면서 저도 올 한 해 제가 어떤 향수들을 질렀는지, 또 내년에는 어떤 향수의 라인들을 좀 더 질러야 되겠는지 <laughs> 그런 생각도 좀 하고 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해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저의 방, 제가 가지고 있는 향수들을 소장하고 있는 곳인데요. 저는 그렇게 많다고는 생각이 안 들어요. 그런 거 맞죠? <laughs> 우선 제일 위에 칸에는 제가 최근에 제일 많이 쓰고 있는 톰포드 친구들이에요. 십구 년도에 짜자작 들어온 친구들이죠. 어, 화이트 스웨이드 면세점에서 구매한 친구인데 판매율 일 위에 빛나는 아주 멋진 근사한 가죽향이 나는 친구죠. 이거는 온라인 면세점에서는 제품들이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힘들게 아, 재입고 알림이 떠갖고 들어가자마자 바로 그냥 결제를 해서 구매한 친구예요. 공병에 넣어서 잘 사용을 하고 있는데 요즘같이 추운 날씨 아주 딱이죠. 그 다음에 오드우드. 오드우드도 요즘에 정말 잘 쓰는데 이 친구 뿌리고 나가면은 피드백이 진짜 엄청납니다. 천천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카페로즈하고 느와드느와, 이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오래 들어온 친구들인데 좀 향의 느낌이 좀 비슷하긴 한데 그래도 각자 나름의 매력이 있는 그런 친구예요. 제가 소개 못해드린 친구들은 또 천천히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약간 얘가 깨는데 이 친구를 처음에 삼십 밀리리터로 들여서 톰포드 입문을 해가지고 이게 이렇게 퍼킹이라는 단어가 한국에 들어오면서 이렇게 빨간색으로 마스킹이 돼서 들어오는데 이거는 제가 해외 직구로 구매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로고가 다 드러나 있는, 폰트가 다 그대로 드러나 있는 제품으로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메종마르지엘라, 아주 꾸준하게 사용을 하고 있는 메종마르지엘라 친구예요. 이 친구도 보시면 많이 썼어요. 많이 썼죠. 꾸준하게 손이 가는 친구입니다. 어, 그 나머지 메종에 또 다른 향수들이 있는데 저는 다른 향수들을 시향을 해보니까 저랑은 개인적으로 맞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이, 이 두 친구들만 꾸준하게 사용을 할 것 같은데 이게 이렇게 보시면 이게 패브릭이에요. 스티커가 아니고 패브릭이라서 이렇게 실밥 같은 게 사용을 <laughs> 하다 보면 막 가생이로 삐져나오고 이러는데 굳이 자르지 않고 그냥 이렇게 씁니다. 보기는 별로 안 이쁜데 뭔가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좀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기도 하네요. 그 다음 두 번째 칸은 힐리, 그 다음에 프레데릭말, 그리고 딥디크, 어벤투스 이렇게 있네요. 크리드, 파리 여행에서 구매했던 크리드인데 아주 멋진 친구죠. 최근에 제가 영상 리뷰로도 남겼었는데 굳이, 어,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잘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쪽 앞쪽에서부터 보여드리면 템포, 탐다오, 그 다음에 베티베리오, 그 다음에 볼류트, 이렇게 네 가지 딥디크가 있어요. 베티베리오 같은 경우에는 저의 최애 딥디크 향수입니다. 어, 정말 많이 썼어요. 지금 벌써 이만큼이나 남았는데 떨어지기 전에 바로 새 걸 구매할 겁니다. <laughs> 그 정도로 제가 진짜 좋아하는, 가장 좋아하는 베티베리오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딥디크 쪽들 보시면 좀 대체로 우디하고 인센스한 그런 느낌의 향수들이죠. 제가 그런 향수들을 좋아하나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딥디크 잘 사용을 하고 있고, 어, 볼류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구매를 했을 당시가 여름이었어서 이제 조금씩 공병에 덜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홍삼 캔디, 쌍화탕으로도 유명한 볼류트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지고 있는 딥디크 향수들 중에 얘가 호불호가 원탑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꼭 한번 시향을 해보시고, 어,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보시면은 또 제가 좋아하는 딥디크, 이거는 룸 스프레이예요. 영상으로 따로 소개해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냥 간단하게 가지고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는 건데요. 딥디크 롬브로 단로 비슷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룸 스프레이이기 때문에 향수로 생각하고 사용을 하면 안 되고 그냥 말 그대로 룸 스프레이용으로 한 번씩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한 번만 분사해도 공간 안에 꽉 차는 그런 아주 멋진 향이에요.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이거 언제 다 쓸지 모르겠네요. 그 다음으로 이쪽으로 넘어오게 되면 프레데릭말 쪽이네요. 프렌치 러버, 그 다음에 뮤스크 라바제, 포레, 윈로즈, 그 다음에 로디베. 요거는 십 밀리리터 트래블 사이즈죠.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가 있고, 어, 제가 이게 지금 가장 요즘에 잘 쓰고 있는 이 포레가 양이 요거밖에 안 나와서 <laughs> 새로 면세에서 구매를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또 이리스 뿌뜨르도 사고 싶은데 일단은 고민 중이네요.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어, 프레말의 네 가지 향수를 좀 보면 아시겠지만 지속력이 좀 막강하고 무서운 친구들 위주예요. 얘 빼고. 그래서 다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친구들이고 최근에 프레데릭 말에 빠지게 돼서 요즘은 진짜 즐겨 사용을 하고 있는 친구들입니다. 나중에 소개 못 해드린 친구들은 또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으로 내려오시면은, 어, 놀래라. 네, 그 다음으로 오시면은 여기는 별거 없죠. 여기는 조금 어수선하기는 한데, 음, 소개해드리면 이거는 이제 로에베 맨. 향이 너무 좋습니다. sandalwood의 향도 있으면서 좀 파우더리한 느낌도 있는데 제가 패션 향수 중에서는 이렇게 고급진 향수를 처음 느껴봐요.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겨울에 사용하기 딱 좋은 로에베. 영상으로 한번 후기로도 남겼었는데 시향을 못 해보신 분들은 꼭 한번 시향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조말론 Wood Sage and Sea Salt예요. 아, 근데 향이 참 좋은데 사용할 때마다 느끼는 점이 지속력이 진짜 너무 아쉬워요. 지속력이 강력한 그런 친구들도 나와주면 좋겠어요. <laughs> 그 다음으로는 바이레도 슈퍼시더입니다. 최근에 그 검색 사이트에서 봤는데 이게 그 바이레도의 뭐 라튤립, 블랑시 이런 친구들을 제치고 올해 가장 많이 판매된 향수 이렇게 리스트 안에 이 친구가 들어갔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놀랬거든요. 저는 이 친구가 약간 좀 비주류 쪽에 가까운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향수 판매율이 엄청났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선택을 잘 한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듭니다. 연필심 향 그 자체인 것 같아요. 근데 이 친구도 조금 안타까운 게 eau de perfume인데도 불구하고 지속력이 조금 아쉽다는 단점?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킬리안 뱀부 하모니, 추후에 영상으로 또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친구 민트껌, 스피아 민트껌 그 자체인 힐리 몽트 프레슈입니다. 이거는 제가 나눔으로 받았다가 뿅 가버려서 바로 본품으로 드리고 말았던 힐리 몽트 프레슈죠. 이것도 지속력이 생각외로 좋습니다. 그래서 잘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친구예요. 그 다음으로 이쪽으로는 샤넬 알뤼르 옴므 스포츠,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향수입니다. 앞으로 계속 떨어질 때마다 계속 새로 구매를 해서 평생 사용할 것 같은 그런 두 친구예요. 그 다음에 저 뒤에 친구는 베르사체 뿌르 옴므 이고, 이거는 작년 호주 시드니 면세점에서 구매를 했는데 샤넬 알뤼르 옴므 스포츠랑 향이 좀 굉장히 많이 비슷하고 또 지속력도 엄청납니다. 이 두 친구 같은 경우는 실제로 좀 비슷한 느낌으로도 굉장히 많이 유명하고 노트도 같은 구성이 굉장히 많죠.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나중에 따로 향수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일 층 그리고 이 층 그리고 삼 층 십구 년도 제가 지르고 또 새로이 get한 그런 향수들의 라인들을 모조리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소장 중인 향수들을 전부 소개를 해드렸어요. 다분히 저의 개인적인 취향이 담겨있는 그런 향수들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드려도 본인에게 맞는지 안 맞는지는 꼭 반드시 시향이랑 착향을 해보시는 게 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구독해주시고 제 영상들 항상 꾸준하게 봐주시는 분들께 감사하고요. 이 받은 사랑을 어떻게 구독자분들께 어, 보답할 수 있는지 좀 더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십구 년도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